자, 세컨하우스 혹은 은퇴 후 전원 생활을 즐기시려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현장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홈생홈사 김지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인데요. 이곳은 총 다섯 세대로 공급이 될 예정인 아주 아기자기한 예쁜 마을 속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대지 면적은 백십일 평, 건축 면적은 일, 이 층 목구조 현장인데 평수가 굉장히 넓습니다. 마흔여덟 평을 사용하는 현장이에요. 방이 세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대형 멀티룸이 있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실 때 아주 적합하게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분양가는 사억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담보대출 같은 경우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집의 기반시설은 개별 엘피지와 개별 정화조, 그리고 상수도는 이미 잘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새소리밖에 들리지 않을 정도로 아주 조용하고 한적한 그런 전원생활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변의 생활권이 조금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차량이 없이는 생활하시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차량이 있으신 경우에는 한 십 분 이내에 모든 생활권을 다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이 필수적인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어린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실거주보다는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는 걸 좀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외부와 내부 공간을 하나씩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공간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단지 내 도로고요. 어, 도로는 육 미터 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두 대 소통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예요. 자, 여기가 실내도 넓게 잘 나오고 디자인도 괜찮고요. 주변 환경도 나쁘지 않은데 단 한 가지 아쉬운 점. 자, 이곳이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땅 면적에 비해서 실내 면적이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땅 크기가 조금씩 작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거실창 앞으로 집이 들어오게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에 지금 이렇게 공사 <laughs> 진행 중인 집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집에서 어느 정도 시야가 조금 답답할 수도 있긴 하지만 저 뒤쪽 시야는 완전 뻥 뚫려 있는 아주 시원한 개방감을 갖고 있거든요. 어, 그런 점을 좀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차장은 요 앞쪽으로 준비가 될 예정입니다. 보시면은 차량 두 대 얼마든지 주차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나중에 입주하셔서 위쪽에다 이렇게 포치식으로 시공을 하신다면은 지상 벙커 주차장처럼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당 공간은 이제 기역자로 나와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가 깔릴 마당과 저 옆쪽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옆쪽으로도 꽤나 널찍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한쪽 면에다가는 텃밭 공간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는 마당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부동 수전도 있기 때문에 잔디 관리와 텃밭 운영하시기 아주 유용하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집 앞쪽으로는 이렇게 현무암 데크가 깔려 있기 때문에 비가 오더라도 그냥 편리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문 보이시나요? 여기? 이쪽 문이 다용도실과 또 연결된 문이거든요. 나중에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실 때 여기서 고기를 굽고 여기 앉아서 딱 식사를 하시고 그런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 한번 살펴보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은 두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목구조 현장이고요. 보시는 대로 볼륨이 굉장히 크죠. 무려 마흔여덟 평이나 되는 굉장히 넓은 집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외벽은 모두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자아냈고요. 그 다음에 징크로 지붕이 마감되어 있는데 박공 형태로 중간중간 이렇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멀리서 봤을 때 굉장히 웅장하면서도 멋있는 그런 외관을 갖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어요. 창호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고요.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이 집안 구석구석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메인 현관문은 주차장 바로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앞쪽에도 포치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도 비를 맞지 않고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전실 공간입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우측편으로 키 큰 신발장 총 네 칸, 그리고 전신경이 두 칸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신발 수납장이 어, 이 폭이 굉장히 좀 넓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신발 수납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자주 신는 신발과 데일리 슈즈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조명이 센서 등이거든요. 근데 보통 일반적인 현장은 이렇게 등 모양보다는 좀 이렇게 직부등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쓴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어요. 중문은 스윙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여닫이문입니다. 큰 짐을 들고 왔다 갔다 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물론 이 옆쪽도 오픈이 가능합니다. 자, 내부를 들어오시게 되면은 좌우측으로 거실 그리고 방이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이 꽤나 여유롭게 잘 나온 편입니다. 어, 사이즈 아주 훌륭하고요. 층고도 높게 잘 나온 편에 속합니다. 창호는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과 개방성이 아주 우수하게 느껴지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메인 조명, 그리고 우물형 천장 쪽으로는 간접 조명으로 분, 은은한 분위기를 잘 연출하고 있고요. 소파월과 아트월이 완벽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저쪽 편, 그리고 소파월은 이쪽인데, 소파는 좀 작은 건 사 인용에서 크게는 육 인용까지도 배치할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가까이 와서 여기 앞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보시면은 여기가 다 가려지진 않는데요. 일부가 이제 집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조금 안타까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소파를 여기다 두시고 이렇게 딱 앉았을 때 이쪽 전망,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산이 한눈에 탁 들어오기 때문에 시야가 그렇게 불편하다고 생각은 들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집이 들어온다는 거는 미리 말씀드리기 때문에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전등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뒤쪽에는 주방 공간이 있는데 주방 공간도 꽤나 여유롭게 잘 나왔죠. 보시면 일단 화이트 톤의 가구로 상하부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인에서 사 인 가구 정도는 얼마든지 주방용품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총 세 군데나 나와 있기 때문에 가전제품들 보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환기창과 싱크볼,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후드와 쿡탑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앞쪽 자리가 이제 식탁 자리예요. 이 식탁 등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저라면은 여기 한 팔 인용 식탁 큰 걸 갖다 두셔도 한 여기까지 나오면 여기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거든요. 이용하시면서 조리대 겸으로 해서 식탁을 이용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냉장고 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야, 이게 조금 단점일 수도 있겠어요. 여기가 지금 계단실이거든요. 이 계단실 밑을 활용하다 보니까 여기 양문개폐형 냉장고 두 대를 넣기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냉장고 한 대 널찍하게 갖다 두시고요. 이 옆쪽 남는 공간에는 수납장을 만드셔서 이용을 하시는 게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이 옆쪽 보시면은 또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먼저 안쪽 보시면은 여기 휴도 시설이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시고 냉장고 우리 한 대밖에 못 뒀잖아요. 이쪽 공간에 냉장고 한 대 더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김치냉장고와 일반 냉장고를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어, 구조 말씀 다 드렸고요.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이 아까 외부 공간에서 말씀드렸던 어, 그 앞에 현무암 타일과 그 다음에 포치로 연결되어 있는 곳과 연결되는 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포치 공간은 나중에 막으셔서 실내 연장선으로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모두 안내해드렸고요. 이제 뒤쪽에 있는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공용 욕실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쪽 방에는 욕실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손님들과 이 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같이 사용해야 되는 욕실이고요. 이 욕실 같은 경우도 완벽한 샤워 시설과 세면 시설을 다 갖추고 있는 욕실입니다. 파티션이 있고요. 이 안쪽에 샤워 시설 그리고 환기창, 세면대와 양변기, 수납 가구까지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일 층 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우리가 보통 일 층에 방에 있는 집을 보게 된다면은 정말 큰 대형 전원주택이 아닌 이상에는 사이즈가 다 애매했거든요. 그래서 손님들 게스트용으로 사용한다던가 어린아이가 계신 분들은 놀이방으로 사용할 정도의 사이즈밖에 안 되는데, 이곳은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계시는 분들 얼마든지 모시고 거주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붙박이장이 여기 크게 설치가 되어 있죠. 한 열 자 이상 되는 넓은 붙박이장인데 이 정도면은 사실 부모님 옷 얼마든지 수납하시고 남는 공간에 이불이랑 장가지 짐들 모두 보관하실 수 있는 아주 여유로운 사이즈의 붙박이장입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은 창호가 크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 집이 들어오지만 이쪽은 도로 앞이기 때문에 막힐 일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뻥 뚫린 시원한 개방감 보유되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쪽 벽면에도 창호가 아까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양쪽을 통해서 환기를 시킨다면은 맞통풍이 가능해서 여름철에도 아주 시원하게 이 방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방에서도 개별 보일러 컨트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난방비 관리에서도 아주 유리할 것으로 보여져요. 자, 이렇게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둘러봤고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 차례입니다. 자, 계단 보시면은 이 계단실이 보통 멀바우로 마감이 많이 되는데 여기는 이렇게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층 더 따뜻하고 좀 더 화사한 느낌이 드는 밝은 계열의 계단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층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게 되면은요, 큰 방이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알파룸, 여기가 메인이 알파룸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작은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사실 어 그냥 복도 형식의 이 방을 이용하기 위한 동선의 그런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층의 메인은 사실 알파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나중에 둘러보도록 하고요. 먼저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어, 사이즈가 자녀가 사용하기에는 부족함 없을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창호는 양쪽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쪽 방 같은 경우도 채광과 개방성을 모두 살린 모습이고요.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 네 칸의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의 옷 수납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쪽에 침대 두시고 반대편으로 책상 두시면은 막 엄청 넓게 사용은 못해도 자녀분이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는 방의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 방에서도 개별 보일러 컨트롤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이에요. 자, 이쪽 방 같은 경우는 방금 보신 방보다 사이즈가 훨씬 커졌습니다. 방에 들어오자마자 정면으로 붙박이장이 총 네 칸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혹시 요게 조금 부족하신 분들 그냥 저 끝에까지 붙박이장 연결하셔서 이용하시면 좀 더 넓은 수납 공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창호는 여기는 앞뒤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통풍을 하면은 여름철에 굳이 에어컨을 안 틀어도 될 정도로 아주 시원한 그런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으며 이 앞쪽 전망도 좋은데 사실 메인 전망은 이 뒤쪽이라고 보실 수 있겠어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논이 있긴 하지만 주변으로 완벽한 숲세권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는 전경을 바라볼 수 있는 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 두 군데 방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해야 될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공용 욕실의 구조는 일 층의 욕실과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어, 구조도 그렇고 마감 자재가 요 세면대 하나만 바뀐 거 말고는 완벽하게 똑같은 구조라서 어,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집의 하이라이트, 어, 알파룸 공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알파룸이라기보다는요, 여기 멀티룸이라는 표현이 정확하겠네요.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굉장히 넓죠. 그리고 보시면은 창호 쪽으로는 픽스창과 그 다음에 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개방도 가능하고요. 그러면 여름철 아주 시원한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으며, 자, 이 문 앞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폴딩 도어가 있거든요. 겨울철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추우면 어떡해요? 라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중으로 단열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아, 정말 전 처음 봤는데 이런 멀티룸에도 여기 보시면은 보일러 컨트롤러가 있어요. 한마디로 저기 지금 바닥에 액색이 깔려 있다는 소리거든요. 겨울철에 이제 마당에서 바베큐 파티 이런 거 하시기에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추워서. 여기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시면은 굉장히 아늑하면서도 따뜻하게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대형 픽스창을 통해서 어, 저쪽 방에서 보여드렸던 멋진 전경이 한눈에 들어오기도 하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데 이게 냉방만 되는 기능이 아니에요. 온풍 기능도 되기 때문에 겨울철에는 좀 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제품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모두 타일, 그리고 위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벽은 모두 그레이 색상의 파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고풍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멀티룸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싱크볼, 그리고 아래쪽에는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바베큐장으로 혹은 우리 집의 카페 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쪽에도 창호 있으며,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도 레일 조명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위치 조절하시면서 밝기를 어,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경기도 여주시에 위치해 있는 아주 조용한 전원주택 마을 속에 있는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요, 숲세권이기도 하면서 아주 조용한 새소리밖에 들리지 않는 그런 전원주택 단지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보다는 은퇴 후 거주를 하신다던가 아니면 세컨하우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집입니다. 건물 평수나 이 땅의 용도에 대비해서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온 편에 속하고요. 구조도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